닭도리탕 소자 25,000원짜리예요. 양념 진짜 맛있습니다. 얼큰하고.
짜는 게 맛있고 맛있네요.
짠. 안녕하세요. 이제 가을이 시작됐는데 좀 오전에 좀 선선하더라고요. 저번부터 먹고 싶었던 음식이고 예전에 와서 먹었었는데 참 제가 좋아하는 음식 중에 한 가지입니다. 들어가 볼게요. 여기 별관도 있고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예.
네, 오늘 먹으러 왔어요.
오늘 지금?
네, 네. 네, 그 한 마리 해주시고요. 얼큰한 맛으로 해주세요. 그리고 새로 소주 하나 주시고 밥도 한 세 공기 주세요.
네.
여기 오뚜기 야식 가게를 들어왔는데 저의 영상을 많이 봐주셨던 손님이 계시네요. 인사 좀 해보실래요?
저 팬이에요. 항상 늘 보고 있어요.
네, 구독은 오늘 해주셨죠?
네, 오늘 구독했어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더 많이 구경할게요.
이제 이게 이 영상이 일요일 날 올라가거든요.
아, 네.
일요일 날 오뚜기 야식 영상 봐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많이 봐드릴게요.
저번에도 여기 4인이서 조용히 먹을 수 있는 방으로 해주셨거든요. 오늘도 이 방에 들어왔습니다. 오늘 오픈하자마자 왔어요. 자, 밑반찬 먼저 나왔고요. 고추장아찌, 가지, 볶음, 멸치, 그리고 배달할 때도 항상 여기 전이 오거든요. 전 나왔고 호박볶음, 부추무침 이렇게 나왔습니다. 일단 시원하게 맥주 한 잔 먼저 먹고 먹어볼게요. 소맥으로 드신다고요?
한 잔만.
네, 소맥 해드릴게요. 제가 새로 좋아하고 맥주도 켈리도 맛있는데 테라랑 켈리. 오, 자, 알겠습니다. 알바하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짠, 소맥. 아, 리얼 탄산. 아, 전. 저는 이거 배달할 때도 항상 오거든요. 드셔보세요. 장떡. 장떡이에요, 장떡. 장떡.
새콤한 김치에 괜찮죠? <laughs> 고소하고 기름이 지금. 첫 끼, 첫 끼. 이거 다 드세요. 오늘 첫 끼거든요. 지금 알바하고 왔는데 여기가 지금 4시에서 4시 반 사이에 문을 열거든요. 저번에도 왔었는데 그때 사장님이 어디 다녀오시느라고 못 먹었거든요. 근데 오늘 딱 맞춰서 왔습니다. 첫 타임에. 닭도리탕 매운맛, 얼큰한 맛으로 시켰고요. 밥이랑 해가지고 소주랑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우, 멸치가 바삭해 보이네. 맛있겠다. 맛있다, 멸치. 금방 가게 들어오면서 여기 사장님 아시는 친구분 같으신데 저와 인스타 팔로우 되신 마팔이신 친구분을 만나셨는데 저희 인스타를 많이 봐주시고 구독은 제가 오늘 누르게 했는데 감사합니다. 항상 영상 잘 봐주세요. 김정윤님 노래방도 놀러오세요. 강땡 짠. 아, 와, 고추 삭힌 거 오래된 거 아주. 이 오뚜기 야식이 1993년도부터 이제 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부모님이 하시고 사장님이 이어서 하시는 것 같은데, 여기 닭도리탕이 걸쭉하면서 엄마가 해줬던, 집에서 해줬던 예전에 그 걸쭉함 가장 잘 맞아요. 저한테 입맛에 가장 맞는 닭도리탕 찌개입니다. 여기 상당히 맛있어요, 닭도리탕이. 와, 네네네.
밥 3개 달라 그랬는데.
야, 닭도리탕 나왔어요. 야, 뻘겋죠. 뻘겋고 상당히 맛있습니다. 불 살짝만 켜주세요. 와, 진짜 뻘겋다. 맛있겠다. 이게 닭도리탕 소자 25,000원짜리예요. 양념 진짜 맛있습니다. 얼큰하고. 제가 소주 안주로 탑3 안에 들어가는 그 정도입니다. 공기밥 저 2개 주세요. 와, 이야, 맛있겠다. 한번 싹 끓으면 불 살짝 약하게 해주세요. 일단 전 닭가슴살도 좋아하니까. 야, 이거 먹어볼게요. 아우, 어때요, 양념?
역시 맛있어. 맛있어요.
맛있어요?
아.
아우, 좋다. 얼큰하고.
와, 공깃밥 2개, 3개 먹을 수도 있어. 자, 한잔하고 한잔 합시다. 맛있죠? 일하고 보니까 짠, 짠, 세게 부딪히시네. 와, 맛있다. 이거 너무 먹고 싶었거든요. 와, 닭살도 되게 많아. 먹기 좋게 이렇게 잘라져 있습니다. 국물도 아주 빨갛고. 와, 먹어볼게요.
간도 짭짤하게 맛있고 맛있네요.
진짜 맛있죠, 닭도리탕. <laughs> 닭도리탕은 집에서 하는 것보다 여기 거 사다가 먹는 게 더 훨씬 좋아요. 와, 역시 닭도리탕은 어디? 제천 오뚜기 야식. 오뚜기 야식이 짱입니다. 닭도리탕. 이 양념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너무 맛있어. 지금 닭도 거의 먹기 너무 편하게 잘게 잘 썰려져 있어요. 이게 잘라져 있어. 와, 와, 진짜 먹기 편하다. 와, 이거 소주 먹어야 돼. 자, 한잔 하시죠. 짠, 짠. 와, 25,000원. 30,000원이면 이 맛있는 닭도리탕을요 먹을 수 있습니다. 진짜. <laughs> 그러면 소주 한 잔 먹으면서 상당히 행복감을 느껴요. <laughs> 입에 들어가는 순간 행복하다, 이런 그런 맛이에요, 이거는. 와, 뜨거워. 한번 저어주세요. 입안이 매콤하고 좋죠?
네.
소주 안주 어때요?
좋아요. 아주 딱이에요.
<laughs> 진짜 맛있죠? 됐습니다. 네. 요거 먹고 싶다. 요거. 동그란 거, 만두 같은 거. 맛있겠다.
와. 와. 아유. 와. 닭다리. 와. 밥에 양념 올려가지고. 아. 와. 저는 닭도리탕 하면요, 국물 있어가지고 이렇게 졸여서 먹는 것보다 이렇게 걸쭉한 거 좋아하거든요. 아마도 밥이 두 공기로 모자랄 수도 있습니다. <laughs> 짠. 와. 와. 와, 맛있다. 예전보다 좀 작아졌어. 이렇게 자른 게, 토막을. 이거는요, 와서 한 번도 안 드셔보신 분들 꼭 와서 닭도리탕 오뚜기 야식 드셔보세요. 양념이 기가 막혀요. 얼큰하면서. 뜨거운 걸 좋아해서요, 불을 계속 켜놓고 먹어요. 약하게. 상당히 뜨끈뜨끈합니다. 소주 한 잔 또 하고 짠.
와, 입안에 들어가는 순간 상당히 뜨겁고 상당히 얼큰한 맛이 나가지고 너무 환상의 나라로 온 것처럼. 와, 뜨끈뜨끈하다. <laughs> 너무 좋아요. 와, 와, 진짜. 아, 드세요. 너무 맛있어요. 이거는 소주 안주라 가지고 소주가 짝짝 땡깁니다. 짠, 짠. 와. 와. 부추 맛있다. 대박. 와. 이 감자가 상당히 뜨끈뜨끈하거든요. 밥에 얹어서.
다른 사람 못 먹어.
와.
전구지, 부추. 향이 좋다, 아주. 가지볶음. 멸치 바삭하게 설탕 넣으셔가지고 바삭하게 해놓으세요. 한 잔 주세요. 구독자님 안 나와요.
감사합니다.
구독자님 화면에 안 나온다고. 둘이서 한 마리를 다 먹었거든요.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와, 이제 요거 먹고 볶음밥 먹어볼게요. 와. 아, 소주 한잔 하면서 여기 있는 살코기 다 주워 먹을게요. 짠. 네, 고맙습니다. 짠. 반찬이 아주 특별하고 뭐 그러진 않지만 그냥 집 반찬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저는 메인 메뉴가 맛있으면 반찬을 크게 안 먹습니다, 원래. 메뉴 이 양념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반찬이 안 땡겨요. <laughs> 김정윤님 아까 핫핑크를 좋아하신다 그랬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노래방 한번 놀러 오세요. 인스타 친구는요, 저희 가게 오시면 그 인스타 보셨다시피 이벤트 하니까 꼭 놀러 오세요. 고맙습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맛있겠다.
<laughs> 좀 약간 저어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한번 떠먹어볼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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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고소하고 좋네요.
와.
맛있어. 볶음밥도 다른 것보다 맛있다. 배가 고파 그러나?
볶음밥은 어떻다? 짜면 안 된다. 짜면 안 돼요, 볶음밥은. 막잔 하고 끝냅니다. 짠! 우리 구독자님 짠!
짠.
맛있게 드셨죠?
맛있게 먹었습니다.
마지막 볶음밥. 잘 먹었습니다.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얼마죠?
42,000원.
42,000원이요? 5개. 네, 있습니다. 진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또 먹을게요.
예, 예.
네. 여기 가게 근처거든요. 거기 가게까지 걸어서 가겠습니다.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사장님. 너무 맛있어요, 양념.